네, 제가 개업한 지 삼 년 반밖에 안 됐거든요. 그 전 사장님 계셨을 때 오셨었던가 제가 바뀌고는 처음 오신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. 네네. 어,
양희은의 상록수 또는 저기 뭐야 그 전인의 오르막길.
상록수 전해드릴까요? 아, 너무 오랜만에 불러보네요. 저도 좋아했던 노래인데
아, 저 어깨 나 울 것 같아 또. 나 씨, 코로나 때 베트남에
제 생각에도 오실 것 같아요. 네.
아, 나 생각해. 너무 짠해.
예전에는 결혼 축가로 많이 불리워졌던 곡인데, 어, 네, 이 노래가 그 옛날에는 결혼이라는 게, 어, 요즘은 엄청 신나는 분위기로 결혼식이 가지만 예전에는 조금, 어, 결혼이라는 그 틀이 옛날엔 여자들이 많이 울었잖아요. 시집 간다고. 근데 요즘 결혼식에는 남자분이 많이 우시더라고요.
맞아요.
남자 신랑들이 많이 울고 여자들은 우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. 희한하게. 그래서 어, 아무튼 요새는 좀 신나는 노래로도 많이 축가들을 하긴 하는데 예전에는 어렵게 결혼 신혼을 되게 어렵게 시작하는 분들이 많았어가지고 양희은 씨의 이 곡이 어, 축가로 많이 불리웠던 곡인데 저도 어렸을 때 좋아했던, 지금도 좋아하는 곡인데요. 우리 어, 저, 저와 외모가 비슷하신 우리 양희은 선배님의 노래입니다. 상록수 <laughs> 전해드릴게요. 저 들에 푸르른 솔잎을 보라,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비바람 맞고 눈보라쳐도 꽃놀이 끝까지 맘껏 부르다 서럽고 쓰리던 지난 날들도 다시는 다시는 오지 말라고 땀 흘리리라 깨우치리라. 거칠은 들판에 솔잎 되리라. 감사합니다. 우리들 가진 것 비록 적어도 손에 손 맞잡고 눈물 흘리는 우리 나갈 길 멀고 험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. 우리들 가진 것 비록 적어도 손에 손 맞잡고 눈물 흘리는 우리 나갈 길 멀고 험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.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. 감사합니다.
아, 사장님 멋져요! 브라보!
감사합니다. 양희은 씨 노래 신청하신 곡 상록수. 네. 너무 오랜만에 불렀습니다. 신청곡도 주셨는데 어느 분이 주셨을까요? 네. 어, 아까 심수봉 씨 노래는 안 전해드려도 될까요? 세 번째 곡은 심수봉 씨 걸로 하려고 했는데.